네, 안녕하세요. 수고했어요. 수고했어요.
저요? 언제 탔지? 아, 탔구나. 탔나 보다.
대나,
탔나 봐. 다현.
대나.
안녕하십니까.
어, 다현씨.
안녕, 어, 영스타미디어.
다현양. 어, 어떻게 알아?
어,
아이고, 어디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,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고생했어요.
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, 고마워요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요.
네, 고마워요.
사랑합니다요.
네.
아, 이걸 참.